안녕하세요.
뭐야?
아, 뭐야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? 아! 오! 오! 아! 아! 아!
비겁하네. 넌 떼라.
나이스. 넌 떼라 이러네.
음, 버티면 이길.
하하하.
여기야.
어?
어?
<laughs>
엄청나다.
어? 어? 여기? 어, 야, 어.
아, 레이나랑 제트랑 사귄다고?
얘들아, 선 넘지 마, 제발.
언니 저랑 사귈래요?
아, 레이나랑 제트랑 사겨?
어,
제발 선 넘지
어?
거, 내 거 하자.
않아줬으면.
있는 줄 알아?
언니 나랑 사귈래요?
응, 레이나 내 거. 어.
아, 언니 내 거. 어, 어이구. 맛있네. <laughs> 후, 후, 유리다. <laughs> 후, 후. 저 귀한 보석을. 어? 야, 되도록 얼굴이 없는데? <laughs> 동공, 동공이 없는데, 이거, 야, 얘 눈 색깔 어디 갔어? 옷은 또 이렇게 뿌예. <laughs> 왜 이래, 이거.
가짜는 보냈고.
잠깐만.
뭔가 컨셉을 잘못 잡으신 것 같은데.
잘못 잡았는데? 어?
저건 또 뭐지? 어? 아니.
나 뽀뽀 당했어. 뽀뽀 쪽 당했는데?
역생성.
하하. 싫어! 오시든가. 에, 제 대시 타고 와보세요. 와보세요. 와보세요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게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하하하. 네오님 어디가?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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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오님. 어디가, 네오님. <laughs>
친구 미안. 펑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ope, nope, nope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조심하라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역생성.
피해주고.
<laughs>
나이스.
그걸 싸움이라고.
아.
잘 있으라고. 궁극기 준비 완료. 봐주지 않겠어.
할 수 있어.
우리 트잉이 보여줄 거야.
미드 둘, 미드 둘. 이어.
십 초 남았습니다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굿.
십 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이어.
예.
<laughs> 당연히 그렇겠지.
즐거웠어. 잘 가.
안녕히 가십시오, 여러분.
승리.
존나 사악해.